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효율 영어 강의 선두주자 경선식입니다. 자, 해마학습법을 이용해 가지고 영어 단어를 굉장히 빠르고 오래 암기시켜 드린다고 했는데 그것을 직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팔 분에 이십 단어를 여러분들에게 암기를 시켜 드릴 텐데요. 한 시간으로 따진다면은 백오십 단어입니다. 한 시간에 여러분들이 암기할 수 있는 분량은 음, 평균적으로 한 이십 단어 정도일 것입니다. 그러면은 몇 배예요? 일곱 배가 넘는 빠르기로 여러분들에게 암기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 시간에 그냥 암기를 해버리면 암기 지속성이 그리 오래 가지 못해서 다 잊어버립니다. 하지만은 이 해마학습법을 암기를 하면은 암기 지속성도 그냥 암기하는 것에 아, 세 배에서 한 다섯 배 이상 오래 지속이 되거든요. 그러면 일곱 배 이상에다가 암기 지속성 이렇게 하면은 사실상 열 배보다도 훨씬 더 이상으로 여러분들이 암, 단어 암기 효과를 가질 수 있는 것이 바로 해마 학습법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팔 분의 이십 단어를 암기하는 체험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단어 선정은요. 암기 잘 되는 것만 막 이렇게 뽑아왔겠지라고 생각하는, 어, 그러한 의심을 갖다가 없애드리기 위해서 이천십칠 년도 수능 기출 고난도 어휘 일곱 단어를 갖다가 뽑았고요. 최고로 어려웠던 단어. 그리고 신토익에서 최신에 기출된 단어들 중에서 가장 어려웠던 단어 여섯 단어를 한번 뽑아봤고요. 그 다음에 공무원 구급 최신 기출 어휘 일곱 단어를 갖다 뽑아서 총 이십 단어를 팔 분 만에 암기를 하는 체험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처음 해마학습법을, 어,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떻게 암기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단어 암기 연습을 먼저 요 한 단어를 하고 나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스쿼트 하면은요, 쪼그리고 앉다라는 뜻인데요. 어, 해마학습법은 그냥 암기할 사항을 영상 이미지로, 즉 그림으로 상상해 가면서 자연스럽게 느끼면서 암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쿼트 발음을 따라 하면서요, 가장 염두에 둬야 될 것은 요 뜻입니다. 요 뜻을 여러분들이 느껴야지 돼요. 느끼고 상상해야만 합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squat 발음을 갖다가 정확하게 여러분들 반드시 따라 해야만 합니다. 따라 하면서 그 상황을 갖다 제가 설명하는 연상 상황을 그림 그려가면서 이 뜻을 강하게 느끼면서 암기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squat 하면은요, 쪼그리고 앉다인데, 자, 아낙네가 쑥갓을 갖다가 캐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깨자, 캐잖아요. 그죠? 쪼그리고 앉아서 캐는 모습을 연상해야 돼서 뜻과 관련된 부분을 강하게 연상해야 되니까 쑥갓을 앉아서 캐고 있구나, 앉는 모습을, 쪼그리고 앉아있는 그 모습을 연상하시면서 발음을 따라하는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squat, squat. 자, 그래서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어, 나는 호미에다가 자루를 연결해가지고 서서 캘 거야 하면서 스쿼트, 서서 캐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에이 저거 되겠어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제가 설명하는 대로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그 상황을 갖다 맞닥뜨렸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이 캔다고 그러면서 뜻과 관련된 걸 강하게, 아, 쪼그리고 앉아서 캐는구나, 이걸 강하게 연상하라는 얘기예요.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발음을 따라하면서 상상하면서 뜻을 암기해 봅시다. 자, squat, squat, 쪼그리고 앉다. 자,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팔 분의 이십 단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천십칠 년도 어, 수능 기출 고난도 어휘부터 자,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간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재보셔도 됩니다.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carve, 새기다, 조각하다, carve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나무를 까면서 새기다, 조각칼로 새기다, 조각하다. 같이 해보죠. carve, carve. 따라하세요. carve, carve, carve. 새기다, 조각하다. 그 다음에 tranquil, 조용한, 평온한. 기차, train, kill, 죽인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train, 기차를 갖다가 죽였어요. 시골 마을에서 기차가 빵빵거리니까는 삽이나 꽃갱이로 기차를 죽였더니 이제 조용하고 평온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자, 같이 해볼까요? tranquil. 다시 한번 tranquil, 조용한, 평온한. 그 다음에 botany. 자, 밭을 털어서 거기서 나온 학, 어, 식물을 갖다가 연구하는 학문이다. 식물학 생각하세요. 밭을 털어서 연구하는 학문. 자, 같이 보죠. botany, botany, 식물학이에요. 자, 다음에 cognition, 깨달음, 인식. 스님들이 머리를 갖다 다 이렇게 삭발하고 까잖아요. 그러니까는 깨달, 인생에 대한 깨달음과 인식이 막 들어오고 있어요. 까그니 시원하게, 까니까는 시원하게. 같이 해보죠. cognition, 깨달음, 인식. 자, 다음에 testimony, 증명, 증거인데요. 과학에서 테스트를 왜 해요? 그 이론이 맞는지 틀리는지 증명하기 위해서 테스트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테스트는 뭐 하는 거니? 증명, 증거. 같이 해보죠. testimony, testimony. 자, 다음에 clumsy, 서투른, 어설픔. 자, 클놈쥐, 큰 놈쥐 이렇게 생각하세요. 쥐가 작아야지 막 빠져나가면서 막 이렇게 어, 도망도 잘 가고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근데 큰 놈쥐는 어때요? 행동이 느리느리 해서 쥐로서는 왠지 서투르고 어설프다 이렇게 느끼세요. 같이 해보죠. clumsy, Clumsy, 큰 놈쥐, clumsy. 자, 다음에 authentic, 믿을 만한 진짜애란 뜻입니다. 자, 남자친구의 알통을 갖다 딱 만져봤더니 야, 이거 진짜 알통인데 아주 믿을만하겠어. 오빠 깡패가 나타나도 믿을만해. 오빠만 믿으면 되겠어. 그래서 오, 센티가 나는데, 그래서 authentic, 믿을만한 진짜애란 뜻입니다. 같이 해보죠. Authentic. 다시 한번 authentic, 믿을만한 진짜 알통이야. 자, 복습해보죠. Carve. 자, 나무를 carve, 까버리는 거죠. 새기다, 조각하다. Tranquil. 자, 기차를 kill, 죽였어요. 그러니까 조용해지고 평온해졌죠. 마을에 조용한 평온한. 그 다음에 botany, 밭을 털어가지고 거기서 나온 식물을 연구하는 학문, 식물학이죠. 그 다음에 cognition, cognition. 자, 머리를 까니까 시원하게 깨달음, 인식. 그 다음에 testimony. 자, 과학에서 test는 뭐니, 뭐 하는 거니? 자, 증명, 증거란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clumsy. 자, 큰 놈 쥐. 자, 큰 뒤뚱뒤뚱 쥐로서는 행동이 서투른 어설픔. 자, 다음에 authentic. 오, 센티가 나는데 아주 알통이 진짜 알통인데 진짜에 오빠 믿어도 되겠어? 믿을 만한 진짜애란 뜻이죠. 자, 다음에 토익. 자, optimal 하면 최적의, 최상의, optimal 맨 앞에 있는 일 등 팀을 이겼으니까 우리가 최상이야. 최적의 팀이야. 그래서 최상의, 최적의 optim을 이겼어요. 같이 보죠. Optimal. 다시 한번 optimal. 다음에 cater. 자, 업체에서 나와가지고 행사에 음식을 뭐 공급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케이크를 떠가지고 다 준다. 그래서 음식을 공급하다. Cater, cater. 다시 한번 cater. 자, 다음에 marginally, 조금, 약간이란 뜻입니다. 상인들은 물건 팔 때 아이고 마진을 갖다가 아주 조금 남기고 파는 거예요 하잖아요. 그래서 마진은 항상 조금 남긴다, 약간 남긴다 상상하면서 같이 해보죠. Marginally, marginally. 자, deteriorate, 질이나 가치가 떨어지다라는 뜻입니다. 자, deteriorate. 자, 주가가 저 뒤로 튀었어. 저 뒤로 튀었다. 즉, 가치나 질이 떨어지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Deteriorate, 주가 그래프가 알겠죠? 자, 같이 해보죠. Deteriorate, 질이나 가치가 떨어지다. 그 다음에 blunder, 실수, 과실. 용접공이 가스통 옆에서 막 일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실수하면은 불나요, 용접공이. 그래서 불난다. 뭐 하면? 실수하면, 과실을 저지르면. 같이 해보죠. Blunder, blunder, 불난다. 실수하면. 자, 다음에 evict, 쫓아내다, 퇴거시키다. e는 out을 뜻하는 접두어입니다. 이엑스와 함께. 그래서 바깥으로 비틀어서, 어떤 사람은 집안에서 안 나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팔을 비틀어서 바깥으로 비틀어서 내쫓는다 생각하세요. 같이 해보죠. Evict, evict, 내쫓다, 퇴거시키다.
자, 복습해보죠. Optimal. 자, 앞팀을 갖다 이겼으니까 우리가 최적의 팀이야. 최상의 팀이야. 최적의, 최상의. 그 다음에 cater. 케이크를 떠가지고 사람들한테 공급하는 거죠. 음식물을 공급하다. 그 다음에 marginally. 마진을 항상 얼마큼 남기고 조금 남기고 판다 그러죠. 조금, 약간. 그 다음에 deteriorate. 저 뒤로 튀었습니다. 주가가 그래프가. 그래서 질이나 가치가 떨어지다. 그 다음에 blunder. 용접공이 뭐 하면 불난다? 실수하면, 실수, 과실. 그 다음에 evict. 이 바깥으로 팔을 비틀어서 내쫓다, 퇴거시키다라는 뜻이죠. 자, 다음에 공무원 기출 단어. 자, futile. 소용없는, 헛된. 자, 감옥에서 여러 방법 써가지고 탈출하려고 했지만 휴, 틀렸어 그러죠, 영화에서. 그래서 휴, 틀렸어. 즉 모든 방법이 다 헛되고 소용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걸 느끼면서 같이 해보죠. Futile. 휴, 틀렸어. Futile. 자, 다음에 rebel. 자, 레는 back이나 again을 뜻합니다. 뒤에 또는 다시. 자, 그래서 뒤에서 벤다. 몰래 두목 뒤에 가가지고 칼로 뱄어요. 반역하는 거죠. 뒤에서 두목을 베는 거 반역하다. 같이 해보죠. Rebel. 다시 한번 rebel. 자, 그래서 반역하다. 그 다음에 resurgent. re는 여기서 again입니다. 다시 섰다. 전투에서. 전투에서 총 맞고 쓰러졌던 사람이 resur. 다시 서가지고 전투에 참여했어요. 죠. 소생하고 부활한 거죠. 소생하는, 부활하는. 같이 해보죠. re, 다시 섰다. resurgent. 자, lavish, 아낌없는 사치스러운이라는 뜻입니다. 자, 이 저녁값 내 비씨 카드로 긁어버려 하면서 카드를 막 쓰면서 아낌없이 쓰는 거예요. 사치스러운 거죠. 같이 해보죠. lavish. 다시 한번 lavish. 자, 다음에 nocturnal. 낮에도 터널은 밤과 같죠? 그래서 밤에 야행성의 nocturnal, nocturnal, nocturnal. 따라하세요. 자, 다음에 squander. 자, 낭비하다. 습관이 들었어요. 어떤 아주머니가 마트 가서 삼만 원어치 사, 사야지 하면서 항상 십만 원어치 사요. 즉, 더 쓰는 습관이 붙은 거죠. 즉, 낭비하는 겁니다. 습관 더, 돈을 더 쓰는 습관. 같이 해보죠. squander. 낭비하다. 그 다음에 pitfall, 함정이란 뜻이요. 핏하고 떨어졌어요. 어디로? 함정으로 핏하고 떨어진 겁니다. 함정. 같이 해보죠. pitfall. 자, futile. 자, 휴 틀려서 모든 방법 했더니 휴 틀려서 헛된 소용없는. 그 다음에 rebel. 두목 뒤에 가서 bel 칼로 뱄죠. 그래서 반역하다라는 뜻이죠. rebel 반역하다. resurgent 다시 섰어요. 전투에서 총알 맞고 다시 일어섰어요. 그래서 소생하는, 부활하는. 그 다음에 lavish 내 비씨 카드로 긁어. 그래서 아낌없는. 그 다음에 사치스러운. 그 다음에 nocturnal 낮에도 터널은 밤과 같죠. 밤의 야행성에. 그 다음에 squander 습관 더, 더 쓰는 습관, 돈을 갖다 항상 더 써요. 즉 낭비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pitfall 핏하고 떨어졌어요. 어디로? 함정으로. 그죠? 그래서 함정이란 뜻이었습니다.
자, 다 처음에 carve부터 암기하기 시작해가지고 요 pitfall까지 복습까지 딱 끝내는 시간이 제가 쟀는데 칠 분 삼십 초 걸렸습니다. 네, 칠 분 삼십 초. 사실 팔 분도 안 걸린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칠 분 삼십 초 내에 우리가 이십 단어를 갖다 한번 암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다 기억을 해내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잠시 멈춤 버튼 누르고 나서 여러분들이 테스트를 쭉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틀면은 제가 답을 확인해 드릴 겁니다. 알겠죠? 한번 여러분들 잠시 멈춤 버튼 누르고 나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자, 해보셨습니까? 그럼 같이 한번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carve 하면은 자, 나무를 갖다 까, 까버린다. 그죠? carve. 새기다, 조각하다. tranquil. 기차를 kill, 죽였죠? 그래서 조용한, 평온한. 그 다음에 botany, 밭을 털어서 식물 연구했죠? 식물학. 그 다음에 cognition, 머리를 까니까 시원하게 어떻게 cognition. 자, 깨달음, 인식. 그 다음에 testimony, test가 뭐 하는 거니? 증명하는 거였죠. 증명, 증거. 그 다음에 clumsy, 작은 쥐는 아주 행동이 빠른데 큰 놈 쥐는 어때요? 행동이 어설프고 서툴렀죠? 어설픈, 서투른. 그 다음에 authentic, 오, 오빠 근육 센티가 나는데 하면서 authentic, 믿을 만한, 진짜 알통이라 했죠. 진짜의. 그 다음에 optimal, 앞팀 일 등을 갖다가 우리가 이겼으니까 우리가 최상의 팀이라 그랬어요. 최상의, 최적의. 그 다음에 cater, 케이크를 떠가지고 사람들한테 공급했죠. 음식을 공급하다. 그 다음에 marginally, 자, 마진을 항상 상인들은 조금 남기고 판다 그랬죠. 조금, 약간. 그 다음에 deteriorate, 저 뒤로 튀었어요. 가치가. 그죠? 주가가. 그래서 질이나 가치가 떨어지다. 그 다음에 blunder, 뭐 하면 불난다? 실수하면. 그래서 실수, 과실. 그 다음에 evict, 이 바깥으로 사람 팔을 비틀어 가지고 내쫓았죠. 내쫓다, 퇴거시키다. 그 다음에 futile, 휴, 틀렸어. 모든 방법 써봤지만 헛된, 소용없는. 그 다음에 rebel, 자, 뒤에서 두목을 뱄습니다. 반역하는 거죠. 반역하다. resurgent, re가 또 again의 뜻도 있다 그랬죠. 다시 서서 전투, 전투에 다시 서가지고 막 참여했죠. 즉 소생하고 부활한 거였었어요. 그 다음에 lavish, 내 비식카드 긁어 하면서 아낌없는, 사치스러운. 그 다음에 nocturnal, 낮에도 터널은 밤과 같죠. 밤의 야행성에. 그 다음에 squander, 자, 더 쓰는, 돈을 갖다 더 쓰는 습관, 즉 낭비하다. 그 다음에 pitfall, pit 타고 떨어져서 어디로? 함정으로. 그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거의 다 맞췄을 텐데 아마도 틀렸으면은 요 접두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져야지만은 빨리빨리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접두어를 조금 배워야만 어, 암기가 되는 그러한 단어들이었습니다. 요 단어 정도 빼놓고는 거의 다 다 맞췄을 거, 요것도 아마 거의 다 맞췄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때요? 자, 해마학습법이 괜히 해마학습법이 아닙니다. 요거 끝나고 나서 내일 다시 한번 확인해도 되고요. 일주일 후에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세요. 암기 지속성도 그냥 암기했을 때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 이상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깨닫게 될 것입니다. 자, 수고하셨어요.